반갑습니다. 임혜림입니다. 오늘은 6월 28일, 29일 서울 개천 포럼팀들이 대마도 학술답사 다녀온 내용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원래는 28일, 29, 30일, 3일 일정인데 마지막 일요일은 비 때문에 배가 못 뜬다는 이야기가 와서 일정을 하루 줄이고 28, 29일 양일간 답사를 서둘렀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것은 대마도의 제일 위쪽 상대마 지역에 있는 토노쿠비 유적입니다. 이번 대마도 답사에서는 그동안 일본 역사에서 일본의 초기 역사를 시작하는 그 내용이 대부분 대마도 역사 유적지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많이 숨겼습니다. 특히 신사 부분도 많이 역사에서 사라져 갔는데요. 이번 답사에서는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전해드리는 그런 영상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오늘 토노쿠비 유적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시고요. 이 유적에 대해서 먼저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대마도를 가보시면 상대마부터 밑에까지 해가지고 유적지가 많습니다. 그 중에 대마도에 수장묘가 있고 지역 수장묘가 있는데 논문 보시면 영남대학교 박사과정의 스즈키 코키라는 사람이 쓴 논문을 보면 위에 지역은 지역 수장묘를 분류했고요. 밑에 지역은 대마출도 전체 수장묘를 해가지고 구분 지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것은 상대마 제일 위쪽에 있는 그런 유적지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가야사와 그리고 그 이전에 고조선사하고 연결되어 있는 고리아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간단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토노쿠비 유적지 위치를 한번 보시고요. 주소를 그대로 찍어놨습니다. 다음에 여러분들 답사 가실 때 주소를 가지고 따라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가보시면 석관묘 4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문화는 야요이 미생시대 후기 고분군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고분이 발견된 계기가 제일동포 어린이가 여기서 놀다가 발이 빠졌는데 이제 푹 빠지니까 뭔가 밑에 뭐가 있었겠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발굴 계기가 되어서 이 유적지가 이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한반도 고분과 유물이 출토돼 가지고 주목을 받았죠. 지금 가보시면 여러분들 모습이 저런 모습으로 이렇게 지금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때 발굴 때의 모습 여러분들 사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소화 46년제 발굴 조사 보고서인데 보면요. 그때 무덤 보시면 형태하고 나온 토기, 저 토기가 이제 우리나라 가야 토기하고 비슷하다는 이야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고고까지도 나왔습니다. 청동기는 이제 말 그대로 한나라 때 쓰는 이제 그런 청동기가 나왔는데, 이제 이 유적이 나오니까 이제 일본의 고대사, 외의 고대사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나온 독모 보시기 바랍니다. 독모는 저런 보시면 대단히 큰 규모입니다. 이제 날이 안 섰기 때문에 저거는 뭔가 재래 의식용으로 이제 누구나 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 저 독모는 우리나라 고조선의 독모는 전쟁용입니다. 살상용이기 때문에 대단히 뾰족하고 칼날에 살아있는데, 저 독모는 말 그대로 이제 이렇게 그냥 날이 서 있지 않는 그런 독모, 하나의 형태, 의례식의 이제 독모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저 모습은 이제 여러분들 큽니다. 대단히 크고요. 들고 있으려면 팔 빠질 겁니다. 오래 들고 있으면 대단히 무거운 건데, 우리나라 청동기보다는 규모가 대단히 크죠. 어떤 사람들은 아, 청동기가 우리나라가 많이 발전했지 않느냐. 그렇죠. 당연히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청동기 문화는 한반도에서 외로 가죠. 외로 나갈 때 여러분들 청동기는 누가 가지고 갔습니까? 우리나라 한반도 계열 사람들이 외로 가면서 청동기, 나중에 가야의 철기 문화도 가지고 나가죠. 그 주체가 결국은 이제 우리 이제 한반도에서 건너간 사람들입니다. 저 여러분들 보시는 저 큰 청동묘, 대형 청동묘는 일본에서 대단히 많이 발견됐고요. 특히 대마도에서 많이 발굴됐습니다. 그럼 한반도에서는 발견되지 않았느냐? 발견됐습니다. 소가야라든지 몇 군데에서 발견됐는데 대부분 온전한 형태가 아니라 저기 관련된 이제 파편만 이제 발견돼 가지고 이제 지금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도, 문제는 뭐냐면 이런 대형 청동묘가 왜 대마도라든지 이제 왜 본토, 지금 일본은 본토죠. 여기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우리나라 학자들이 저기 외계의 청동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잘못된 것은 뭐냐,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게, 외의 청동묘는 맞다 하더라도 저때의 왜는 어느 왜인지를 이야기해야 되겠죠. 왜? 야마토 정권이 수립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말 그대로 그 지역 주변 지역을 통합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통일 왕조가 들어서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대 때 청동기가 나온다, 뭐가 나온다 하면 어때? 그거는 지금의 왜라고 말하면 안 되죠. 여러 개 왜 중에 그 100여 개의 왜 중에 어느 왜가 말 그대로 저런 청동기, 철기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가 정확하게 드러나야 되는데 한일 사학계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냥 왜하면 어때요? 지금 일본의 시족격인 왜를 이야기해버립니다. 그것이 잘못되어 있죠. 저런 청동기가 나오는 시기, 가야 시기죠. 가야 시기 때 저때 청동기가 저렇게 이제 왜열도에서 크게 나오는데, 그러면 과연 한반도에서 만들었느냐, 아니면 왜에서 만들었느냐. 지금은 말 그대로 쪽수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왜에서 너무 많기 때문에 외계다 이렇게 이야기해버리죠. 그럼 외계라 치더라도 그러면 저렇게 대형 청동모를 만든 외계는 과연 가야계냐, 백제계냐, 신라계냐, 아니면 말 그대로 지금의 어떻습니까? 자기들 말 일본의 그냥 독자적인 그런 왜냐, 야마토냐, 이렇게 설명해 줘야 되는데 이걸 설명을 못합니다. 왜? 그때의 왜는 통일된 왕조의 왜가 아닙니다. 그럼 우리가 말한다면, 역사적으로 말한다면 저 청동기를 만들 수 있는 가야 유적지에서 나오기 때문에 저 청동기를 만들 수 있는 왜는 뭐다? 가야계가 건너가서 형성한 왜의 세력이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이 정확한 답인데, 우리나라 학자들, 일본 학자들은 그런 발언을 피합니다.
그냥 왜하면 어때요? 지금 일본의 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잘못된 겁니다. 역사가. 자, 여러분들 한반도에서 외열도로 이렇게 뭐 도래하는 과정, 뭐 도래라는 표현도 요즘 안 좋다고 이야기하죠. 기와는 다 잘못된 용어고요. 자, 여러분들 한반도에서 많은 사람들이 개척을 통해서 저렇게 동북지역까지 가는데 외열도에 저 문화를 야요이 문화라고요. 야요이 문화 때 외열도에 온 사람들의 숫자는 9명이라면 토착인은 1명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9명이 건너가서 토착민 1명이 살고 있을 때 9명의 말 그대로 사람들이 한반도에서 건너가가지고 저 지역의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완전히 어떻습니까? 압도적인 문화죠. 그렇기 때문에 기와라는 용어도 정확하게 맞지 않고 도래라는 용어도 원래는 정확한 용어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한반도에서 개척이었죠. 수많은 사람들이 건너가서 대마도, 구주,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관서 쪽, 이쪽을 계속 개척해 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역사에 대해서 우리나라 한일사학계가 언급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냥 교류를 했다라고 돼 있죠. 그때는 교류 형태가 아닙니다. 문화라는 것은 문화 집단은 아주 강력한 집단이 들어갈 때는 교류라는 게 아니죠. 개척입니다. 개척을 해나가는데 이런 것을 이야기를 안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학자들도 저런 말을 안 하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뭐냐면, 아, 저때 한반도를 거쳐서 들어온 사람들은 9명이 누구냐? 중국에서 건너왔다 라고 책을 씁니다. 잘못됐죠. 일본 서기를 여러분 읽어보시면 일본 서기에서 나오는 내용은 한반도에서 이렇게 건너서 외열도로 간 사람들은 전부 다 어떻습니까? 한반도 계열로 나오는데 일본에서는 참 대단히 난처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한반도를 거쳐서 온 중국인이라고 논문을 쓰고 있는 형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줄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기들 자존심도 있으니까 그렇게 쓸 수밖에 없는데. 자, 여러분들 보시면 그때 이제 야요이 시대 때 나오는 출토품을 여러분들 전시해 놓은 겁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 왼쪽 편에 보시면 고조선 후기에 세형동검하고 청동 동 이런 창이 있죠 보면요. 저건 옆에 이제 기역자로 세울 때 꼽는 겁니다. 저 창은. 자, 저래가지고 저것이 고조선 후기고요. 저 위에는 뭐가 나옵니까? 파형동기가 나오죠. 우리나라 대성동 고분에 나오던 파형동기, 그리고 외열도에서는 대단히 많이 나옵니다. 가야 시기하고 고조선 후기 시기가 맞물려 있는 것이 일본의 역사에서 야요이 시대입니다. 이렇게 같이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보시면 곡옥도 나오는 거고요. 그때 이제 건너갈 때 보면 형태는 가야에서 신라에서 어디를 거쳐서 대마도를 거쳐서, 아니면 대마도를 거치지 않고 그냥 해로 따라서 바로 가는 길도 있는데, 대부분 어떻습니까? 안전을 위해서는 바로 어디를요? 대마도를 거점으로 삼아서 왜로 들어가는 방법이 가장 안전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 대마도 가보시면 그런 형태로서 이 문명이 들어온 시발지를 표시해 놓은 것이 뭐냐면 와따즈미 신사인데요. 와따즈미 신사의 신사 방향이 어딘지 아시죠? 바닷속에 잠기는 이제 도리도 있고 보면요. 도리가 여러 개 나오는데 그 도리의 방향을 쭉 어떻습니까? 끄면 어디로 나오느냐? 바로 거제도 가라산이 등장합니다. 거제도, 거제도 어떻습니까? 거제도 가야기 때문에 그쪽 지역에서 왔다는 것을 표시한 것이 와타즈미 신사의 도리입니다. 여기서 보면요. 자, 물에 잠기는 저 돌이 저 방향이 쭉 줄을 끄면 어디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화면처럼 어디다? 거제도의 가라산하고 방향이 맞습니다. 자기들의 역사, 와타즈미 신사는 뭐다? 누가 그 역사의 뿌리는 뭐라는 거? 가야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 위에 해신신사는 뭐입니까? 해신신사. 지금 저 신사는 여러분들 한국인들이 가서 하도 뭡니까 보면 가암 지리고 말 그대로 술 먹고 담배 피우고 하니까 지금 들어오지 말라는 신사 중에 하나가 저쪽입니다. 저 오지 말랍니다. 가면. 자, 저쪽에 저 해신신사도 말 그대로 천조대신하고 뭡니까 보면 바로 신무천황의 뿌리가 드러나는 이제 그 신사인데 지금 저 신사도 오지 말라는 쪽으로 돼 있어가지고 요즘 답사하기 어렵습니다. 자, 거제에서 나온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유물. 자, 거제에서 어디로 갔다? 대마도로 갔는데 대마도에 여러분들 대마도 그다음 외열도 야요이 문화에 가장 많이 나오는 무덤의 형식이 뭐죠? 옹관묘죠. 옹관묘입니다. 자, 거기 자, 여기에 보시면 거제 신문에 뭐냐? 거제도에서 나온 유물을 보시기 바랍니다. 철정도 나왔죠. 무덤 보시기 바랍니다. 무덤이 옹관묘입니다. 과거 역사 연구가 덜 됐을 때는 옹관묘만 나오면 무조건 외계 무덤이라고 우리나라 KBS 방송도 방영했을 수준의 그 정도로 연구가 안 됐습니다. 지금 최근에 옹관묘는 여러분들 북한 평양 낙랑고분에서도 나오고요. 우리나라 가야 지역에서도 옹관묘가 나오고 특히 나주 지역에서는 옹관묘를 생산했습니다. 제가 직접 파편까지 들고 나왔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옹관묘를 만들어 생산기지가 나주에 있었습니다. 자, 그것이 저 거제까지 어떻습니까? 옹관묘가 나오는데 저 문화가 건너가서 일본의 야요이 문화라든지 보시면 초기 문화의 옹관묘 문화가 대단히 단단한 문화가 나오죠. 자, 이런 걸 여러분들 잘 보셔야만 옹관묘 가지고 외계라고 장난치는 인간들한테 여러분들이 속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몇 편을 보내드릴 건데요. 오늘 여러분들 통해서 대마도에 남겨진 일본 역사의 시작 유적지. 지금은 뭐 많이 가면 갈수록 이제 뭐 말 그대로 어떻습니까? 약화되겠지만은 또 여러분들이 시간 나실 때 대마도 낚시하러 가는 거, 대마도에 놀러 가시는 것보다 대마도에 게르마늄 팔찌 사러 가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대마도에 남겨진 우리 역사가 어떻습니까? 외열도로, 일본 열도로 이식되는 과정, 그 역사 유적지가 가장 중요한 것이 대마도에 남아있다는 거. 그 중에 몇 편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고 오늘 첫 편 영상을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대마도 출국장의 모습입니다.
이번 대마도 답사는 개천포럼이 주최하는 행사로서 한일 고대사의 뿌리를 한번 이제 밟아보는 그런 코스로서 이번에 대마도 먼저 코스를 잡았습니다.
시대 유적이 보면 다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예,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쪽에서 문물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쪽이 방향이 어디냐? 이따가 이제 그 오늘인지 내일인지 뭐 천신다 저기 그 어디야? 아니 거기 말고 저기 와다즈미를 갈 거거든요. 근데 요새 말썽을 한국 사람이 와서 뭐 소리 꽥꽥 지르고 담배 피우고 그래갖고 궁사가 열받아서 들어오지 말라고 딱 붙여놓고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아, 다 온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와다즈미가 왜 중요하냐면 거기 이제 도리가 있는데 그 도리가 바닷속에도 있어요. 근데 그 방향을 쭉 쫓아가면 어디가 되냐면 거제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 거제도 쪽에서 문물이 계속 들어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그래갖고 이제 요 조그만 말방울은 뭐냐면 지금은 일본에서 우리 키보다 더 큰 방울로 이렇게 동탁이라고 그래요. 그걸로 변해버렸어요. 그건 이제 뭐냐, 제기. 제기로 그리고 이제 요런 것들은 다 우리 쪽에서 온 것들이죠. 특히 이제 요건 동경이잖아요. 여기 다 돼 있죠. 그 관옥 이런 거. 야요이 시대는 아주 독특합니다. BC 300년에서 AD 300년까지예요. 그러니까 600년이라는 기간이에요. 근데 그 기간에 해당되는 게 뭐냐? 우리로 치면 뭐예요? 고조선하고 삼한이죠. 그래서 거의 그 시기에 이 일본은 특이한 게 이렇게 발굴을 해보면 겉에는 다 백제 거예요. 그리고 그걸 딱 걷어내면 신라, 가야께 쫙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가야라기보다도 변환이죠. 변환, 그리고 이제 나중에 가야로 변하는데 그게 계속 연속되니까. 근데 그 분포 범위가 저 혼슈 거의 북단까지 쫙 퍼져 있어요. 야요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백제 고구려권 없느냐? 있어요. 어디냐면 동경. 동경을 뭐라 그러냐, 무사시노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 가면은 그 백제 지금 고래진자라고 그 신사도 남아있죠. 그래서 그런 거 같아요. 여기는 석관묘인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요 문물만 봐도 우리 쪽에서 왔다는 건 뭐 정확한 건데, 근데 이제 저기서 특이한 건 저 넓은 거, 이거는 우리 쪽에는 없어요.
자, 이거 하나 질문합시다.
네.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제.
예.
여기는 지금 저 대마도인데
대마도가 예, 거기에 속해 있어요.
여기가.
예. 네. 거기
이거를 한번 우리 일본 아는 사람이 한번 한국어로 한번 쭉 한번 읽어주시죠.
예. 아, 이거 번역돼요, 바로.
예. 한번, 예. 한번 좀 읽어주시죠, 누가.
지금 저 아니 저
우리 가이드, 일본 가이드 한번
일본말 몰라요.
예.
여기서
읽어줘요.
이게 중요하더라고.
예.
본 유적은 발견되었다. 강영 문모용 하고 그다음에 키가게 계기가 되어서 당시 그 해에 나가사키현 교육위원회가 발굴 조사를 실시하여 야요이 시대 후기, 그죠?
예. 예. 예.
2세기에 상자식 석간 4기가 문모군으로 있는 것을 확인했다.
예. 예.
그래서 발굴에 의해서 청동제 강영의 모가 창이 나와서 한국의 문무토기하고 무문토기하고 북큐시의 야오이식 토기가 여기에서 유물로 같이 출토되었다.
무문토기. 예. 예.
그래서 양국의 직접적인 관계가 이렇게 대륙하고 교류가 있었다는 연구 그런 의의가 크다. 그랬습니다. 1호가는 지금 빨리 소실되어서 현존하지 않는다.
그 무문토기는 청동기입니다. 우리나라 청동기.
한 가지만 추가로 설명드리면 제일 위에 있는 게 이렇게 동모거든요.
그렇죠.
창에 끼워서 쓰는 무기.
네.
그러니까 이 대마도에 대한 별칭이 뭐냐면 이게 워낙 많이 나와서 동모의 섬이라는 별칭이 있어요.
맞아요.
오케이.
비교적 향기로운 냄새 나시나?
고분 위로 지금 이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주변의 환경.
여기 그 가려보면 지키를 기상과 산책이라니까 한반도 산책이라고.
그렇죠.
한반도에서 옛날에 떨어져 나갔다.
설명하겠습니다.
이게 산이잖아요.
옛날에는 여기가 바다고 위니까 아무래도 시신이 유실되지 않도록 좀 높은
반은 뭐냐면 시신만 들어가는데 거기에 이제 그 부장품이 있을 거예요. 그분이 쓰던 거. 그거를 넣는 걸 곽이라 그래요. 이 곽은 좀 넓어요.
근데 이제 그 황제 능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러니까 곽이 있고 곽 안에 관이 있는 게 있고 어떤 거는 곽을 따로 쓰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건 이제 뭐냐면 또 곽도 주곽이 있고 부곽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장품이 많으니까 황제 정도 되면. 근데 이제 이런 건 지금 석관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부장품이 100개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덮개석을 이렇게 쭉 놓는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신라 무덤 같은 경우는 도굴이 잘 안 됐잖아요. 그 유물이 많이 나왔고. 그건 신라가 예뻐서 일본 애들이 도굴 안 한 게 아니고 조그만 거 다 도굴했어요. 근데 이제 황남대총 같은 거는 그거를 퍼내야 되는데 실제로 발굴했는데 덤프 트럭으로 한 달 퍼냈거든요. 그랬다가 맞아 죽죠. 경주 사람한테. 그래갖고 그게 다행히 남은 겁니다. 근데 그런 거는 왜 그러냐면 도굴이 안 되는 게 그걸 수혈식이라고 해요. 수혈식은 뭐냐면 우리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시신 놓고 여기다 덮어버리고. 그럼 이걸 다 까야 되잖아요. 파명호 보셨잖아요.
예.
다 까야 돼요. 근데 횡혈식은 문만 찾으면 돼요.
아,
그러니까 이게 짝대기 갖고 이게 꼬챙이를 쑤시잖아요. 걔네들 더 사거든요. 그리고 걔네들은 어떻게 하냐, 일제시대도 보면 그 발굴하다가 깜짝 놀란 게 이 고고학자들이 이게 안 깐 줄 알고 들어갔어요. 딱 들어갔는데 보니까 천장에 애기들, 어른은 못 들어가고 애기들 들어오는 구멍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뼈다구가 있어요. 애를 집어넣어서 그 항아리 같은 거 다 주워내고 걔를 죽여버린 거야. 넣어버린 거 그대로. 그리고 어떤 거는 또 도구를 한 거 보면은 거기다가 그 낚시 의자 있죠. 그거 하고 라면 먹고 간 것도 있어. 그리고 가야 무덤이 그 지금 많이 도굴된 게 어디냐면 지금 그 선산, 지금은 구미죠. 그쪽에 가면 도굴을 무지하게 많이 했는데 주로 어디를 제끼냐면 이 제끼 같은 걸 이렇게 제껴버리거든요. 딱 보여주는데 보니까 머리하고 다리. 왜냐면 부장품이 그쪽에 있거든요. 가운데는 없거든요. 시신만 있으니까. 그래갖고 제껴버려요. 그리고 그거만 싹 들고 나가고. 그래서 하여튼 요런 스타일로 이렇게 상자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 딱 돼 있다. 그래서 아까 이거 짠 거잖아요, 틀을. 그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은 거죠.
위험하세요?
그리고 뚜껑돌을 이렇게 딱 덮은 거고.
위험하세요?
그러니까 하여튼 요런 형태의 무덤이 일본에 있는 게 아니고 쪽에서 간 거죠. 네, 우리는 이거 많이 나오니까.
이게 어느 방향?
많이 포인트를 주지만은 사실 그거보다 더 오래된 묘가 이 석관묘나 석광묘, 그게 이제 더 오래된 거죠.
그래요?
예. 왜냐면 홍산이 다 적석총이잖아요. 적석총, 그리고 적석총을 걷어내면은 그 안에 많은 이게 있어요.
그렇죠.
석관묘 쫙 깔려 있어요. 그런 게 이제 좀 특이한 거죠. 네. 자, 이제 가시죠.